주님의 천사가 마리아께 아뢰니 성령으로 잉태하셨나이다. 우리는 아침, 정오, 저녁 3종 기도를 바칩니다. 여기 주님의 천사가 마리아께 아뢰고 있습니다. 아침, 정오, 저녁 세 번에 걸친 3종 기도의 종소리가 아베 아베 마리아를 싣고 울려 퍼집니다. 천사는 하루의 시작과 중심과 마지막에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를 향해 반복해서 인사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시작과 중심과 마지막도 말씀의 강생이 중심이 됩니다. 신앙인과 교회의 표상이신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은 우리 모두에게도 일어나야 하기에 이 중요한 신비는 하루에 세 번 어김없이 반복해서 울립니다. 말씀을 잉태하고 출산하는 마리아의 예는 창조 때와 똑같은 목적이 들어 있습니다. 하느님이 주시는 메시지에 마리아처럼 예하고 응답하는 이의 하루는 은총으로 채워집니다. 마리아의 예가 말씀을 잉태하고 출산했듯이 나도 인격으로 답하는 예로서 말씀을 잉태할 때 내 안에 말씀이 사시게 됩니다. 은총을 다르게 표현한다면 말씀이 나에게 머무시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내 안에 사시고 내가 하느님 안에 사는 것입니다. 양식이고 능력이며 치유이신 말씀이 내 안에 머무르면 은총이 가득한 인간, 하느님의 사람이 됩니다. 천사의 파견으로 시작하여 천사의 떠남으로 끝나는 예수님의 탄생 예고는 지상에서는 하느님의 탄생을, 하늘에서는 인간의 탄생을 예고합니다. 마리아에게 이루어진 선포는 모든 인간에게 이루어져야 하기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납니다.
천사는 우리의 대답을 듣고 역시 떠나야 하지만 우리 안에 말씀을 남겨놓고 떠나기에 우리는 결코 홀로 남겨진 것이 아닙니다. 마리아처럼 말씀과 함께 살고 말씀을 세상에 탄생시키면 우리도 구원 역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마리아처럼 우리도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하고 응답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머무르게 됩니다. 하느님의 뜻에 네 하고 응답하시는 마리아처럼 우리도 하느님의 뜻에 네 하고 응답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씀의 잉태를 선포했듯이 저희에게도 매일 새로운 말씀을 선포하시는 하느님, 예수님의 탄생 예고를 묵상하면서 저희의 삶도 반추해 봅니다. 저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바로 마리아처럼 존재하는 것이며 마리아처럼 말씀이 머무실 수 있는 하느님의 집이 되는 것이오니 저희도 마리아처럼 매일 선포된 말씀에 응답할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 말씀을 잉태하고 탄생시킨 동정 마리아님, 당신은 말씀의 강생으로 구원을 입으신 첫 구원자이시니 이른 아침 찬미의 인사와 더불어 저를 찾아오시는 말씀을 저희 영혼에 잉태하고 삶으로 출산하도록 가르쳐 주소서. 영원한 말씀을 잉태하고 세상에 탄생시키는 사명을 저희가 귀 기울여 듣고 마음에 간직하고 실천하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기다립니다. 아무도 내 마음 몰라줄 때도 당신을 기다립니다.
서러운 눈물이 흐를 때에도 당신만이 위로 되시네. 당신만이 희망 되시네. 전에도 오셨고 오늘도 계시며 또 앞으로 오실 하느님.
형제.